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고 미니피규어 칠일공일삼 시즌 십육 제품입니다. 열여섯 개의 미니피규어가 랜덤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대형마트나 완구점에서 한 사천삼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멋진 제품들이 많은데, 자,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네 개 남았나, 다섯 개 남았나? 자, 나와주세요. 자, 안쪽에 보시면 이런 설명서 들어있는데, 어, 이번에 나온 총 열여섯 가지 미니피규어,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뭐 주물러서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잘 모르겠는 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 뭐 요즘 바나나 가이하고 한 얼음 저 여왕 정도는 뭐 알 수 있고 다른 건 좀 애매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뭐 조립하는 설명서 간단히 들어있고요. 자, 이번에는 어 저기 도그쇼 우승자, 뭐 개쇼 우승자라는 캐릭터인데요. 어, 그 무슨 뭐 그 강아지 뭐 페스티벌 뭐 그런 데 같은 데 나가서 우승한 캐릭터 되겠습니다. 자, 얼굴은 two face가 아니고 그냥 한쪽만 되어 있는데요. 블루 리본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나라 따지면 뭐 금메달 같은 거 뭐 그런 캐릭터, 저, 그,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다가 개뼈다귀인지 개껌인지 들고 계시고요. 자, 머리, 자, 노란색으로 아주, 자, 금발을, 자, 이렇게 표현, 오, 머리, 머리 이쁘게 생겼다. 자, 머리 헤어스타일 좋고요. 자, 강아지 트로피 우승해서 트로피를 받았는데, 이렇게 그 개 프린팅이 살짝 되어 있습니다. 기존 거랑 다르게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자, 자, 우승자, 자, 이렇게 해서 들고 계시면 되겠고요. 강아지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호호, 또 이것도 독특하게 생겼네. 자, 이렇게 생긴, 어, 조그만 이쁜 강아지 들어있습니다. 요만한 사이즈고요. 자, 귀엽게 생겨서 밑은 이렇게 돼서 레고 블록 두 칸짜리랑 호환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껴서 주게 되어 있습니다. 뭐 강아지 캐릭터 귀엽네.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캐릭터 해가지고 도그쇼 우승자, 뭐 개를 위해서 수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요. 어, 뭐 그, 그 개쇼에서 우승을 한다는 그런 캐릭터 되겠습니다. 아주 그냥 머리도 핸섬하고 멋있는 같은, 어, 그런 캐릭터 되겠습니다. 자, 뭐 비슷한 제품들 뭐 다른 미니피규어 찾아보신다면 예전에 나온 그 레슬링 그 챔피언 해가지고 트로피 들고 있는, 자, 이런 챔피언 캐릭터도 있죠. 약간 그 워리어를 닮은 듯한 느낌 들기도 하고요. 뭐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그 권투 저기 뭐야, 어, Kickboxing 챔피언, 어, 뭐 선수 뭐 이런 캐릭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고요. 저번에 그 저 미니피규어 시즌 제품 십오 제품인가 십사에서 농부 한번 나와가지고 농부랑 돼지랑 나왔었죠. 자, 이 돼지에 이어서 이번엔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강아지가 더 커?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 강아지 듣고 있고, 저번에 스컹크도 나왔었죠. 조련사랑 같이 한번 스컹크도 나왔었는데, 미니피규어에 보시게, 요 시즌에 보시게 되면 이런 동물들이나 소품들도 좀 독특한 것들도 좀 여러 개 종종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여튼 뭐 그냥, 어, <clears throat> 자, 이쁘장하게 생긴 강아지 조련사, 조련사라기보다는 뭐 그냥 주인이겠죠. 주인인데 뭐 공을 많이 들인 그런 캐릭터 같은데, 이런 이쁜 강아지 한 마리 들어있는 캐릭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뽑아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근데 제주는, 어, 곰이 부리고 뭔 사람 먹는다고 얘가 자라놓고 주인이 먹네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